오는 17일 밤 10시 MBN에서 방영될 한일 톱텐 쇼 17회는 이번 추석 시즌을 맞아 특별한 가족 대전이라는 주제로 시청자들에게 잊을 수 없는 감동을 선사할 예정이다. 이 회차는 한국과 일본을 대표하는 다양한 출연자들과 그들의 가족들이 함께 참여하여 무대에서 활기차고 감동적인 순간들을 만들어갈 계획이다. 특히 이번 방송에서 가장 주목받는 인물은 김다현과 그녀의 11살 차이 언니 김자한이다. 두 자매의 출연은 단순한 음악적 공연을 넘어서 그들의 어린 시절 추억과 가족의 희생, 그리고 사랑에 대한 진솔한 감정을 나누는 특별한 기회를 제공할 것이다. 김다현과 김자한의 가족 이야기. 김다현은 방송에서 언니 김자한이 가족이 어려운 시기에 단순한 가족 구성원을 넘어 어머니와 같은 역할을 했던 순간들을 떠올리며 감정이 북받쳐 오르는 모습을 보였다. 김다현은 자한 언니는 단순한 언니가 아니라 저에게 두 번째 엄마 같은 존재였어요. 그 당시 우리 가족은 많은 어려움을 겪었고 부모님은 매우 바쁘셨어요. 그래서 언니가 저를 돌봐주고 밥을 해주고 학교에 데려다주고 제 첫 노래까지 함께 불러주었죠 라고 울먹이며 고백했다. 김다현의 이러한 고백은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울렸고 어린 시절 언니의 세심한 보살핌을 받던 작은 소녀의 모습은 관객들의 마음속에 깊은 인상을 남겼다. 김다현과 김자한의 이야기는 단순한 자매의 이야기 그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다. 경제적 어려움을 겪는 가족 속에서의 수많은 노력과 희생을 증명하는 순간이기도 하다. 어린 나이에 어머니의 역할을 맡아야 했던 김자한 역시 감정에 젖어 말하며 저는 너무 어린 나이에 엄마 역할을 해야 했지만 지금의 다현이를 보면서 그 모든 어려움이 같이 있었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라고 전했다. 김자한의 발언은 그동안의 고생과 노력, 그리고 가족 간의 깊은 유대감을 여실히 보여주는 순간이었다. 한일 톱텐 쇼 17회의 특별한 의미. 한일 톱텐 쇼 17회는 단순한 음악 대결을 넘어서 가족의 소중함과 그들이 주는 영속적인 가치를 일깨우는 프로그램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추석은 가족이 함께 모여 조상을 기리고 가족의 유대감을 다지는 시간으로 이번 방송은 그 소중한 가치를 더욱 깊이 느끼게 해주는 계기가 될 것이다. 김다현과 김자한의 무대는 단순히 예술적인 순간을 제공하는 것이 아니라 가족 간의 진솔한 감정과 추억을 나누는 기회가 되었다. 김다현과 김자한의 무대. 김다현과 김자한의 무대는 많은 이들에게 큰 감동을 안겼다. 두 자매는 어린 시절부터 함께 불렀던 효도합시다를 무대에서 선보였으며 이 노래는 단순히 멜로디가 아니라 그들이 성장하면서 쌓아온 소중한 추억에 대한 감사와 존경을 담고 있었다. 두 사람이 함께 눈빛을 맞추며 행복하게 웃는 모습은 잊을 수 없는 순간을 만들어냈고 관객들은 그 장면에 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었다.
김다현과 김자한의 무대는 감동적인 가족 이야기와 함께 깊은 음악적 경험을 제공하며 관객들을 사로잡았다. 관객들의 반응. 관객들은 김다현과 김자한의 이야기를 통해 자신을 되돌아보고 가장 어려운 시기에도 곁에 있었던 사랑하는 이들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보게 되었다. 감동적인 나눔과 함께 두 자매는 스튜디오를 눈물바다로 만들었으며 이 감동적인 순간들은 단순한 예능 프로그램을 넘어 가족의 소중함과 가족이 주는 영속적인 가치를 상기시키는 계기가 되었다. 관객들은 김다현과 김자한의 무대를 통해 가족 간의 사랑과 희생의 의미를 새롭게 느끼게 되었으며 그들의 진솔한 감정은 많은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온라인 커뮤니티의 반응. 방송 이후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김다현과 김자한에 대한 칭찬이 이어졌다. 많은 이들이 그들이 보여준 진실된 감정에 감동했다고 말하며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아름다운 가족 이야기였다는 댓글이 달렸다. 한 관객은 김다현은 정말 행운아예요. 김자한 같은 언니가 있다니요 라고 전했으며 또 다른 관객은 김자한도 정말 대단해요. 동생을 엄마처럼 사랑하고 돌봐줬으니까요 라고 언급했다. 이러한 반응들은 두 자매가 많은 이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는 것을 보여준다. 김다현과 김자한의 음악 경력. 김다현과 김자한은 이번 방송을 통해 그들의 음악적 재능뿐만 아니라 가족 간의 깊은 유대감과 진솔한 감정을 관객들에게 전달했다. 김다현은 음악 경력에서 큰 성공을 거두었음에도 불구하고 어린 시절의 어려움을 함께 이겨낸 언니에 대한 감사와 존경을 변함없이 간직하고 있다. 김자한 역시 어린 시절의 고생을 돌아보며 현재의 동생을 보며 느낀 감정들을 공유하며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안겼다. 가족의 소중함과 미래의 발전. 김다현과 김자한은 이번 추석 시즌 가장 감동적인 프로그램으로 자리매김하는 데 성공했다. 이 감동적인 순간들을 통해 관객들은 앞으로도 김다현의 음악 여정과 이들의 가족 관계가 어떻게 발전할지 주목하게 될 것이다. 한일 톱텐 쇼 17회는 단순한 일일 음악 대결을 넘어 깊은 정신적 가치를 일깨우고 사람들 간의 정을 이어주는 특별한 무대가 될 것이다. 방송이 끝난 후에도 김다현과 김자한의 이야기와 그들이 보여준 감동적인 순간들은 많은 이들에게 오래도록 기억될 것이다. 방송의 영향력과 사회적 의미. 이번 방송은 단순한 연예계의 한 부분을 넘어서 사회적 가치와 감동을 전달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 김다현과 김자한의 무대는 가족 간의 사랑과 희생의 가치를 새롭게 조명하며 많은 사람들이 가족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느끼게 했다. 이와 같은 프로그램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는 것뿐만 아니라 사회 전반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 향후 김다현의 음악 여정과 가족 관계의 발전.
김다현과 김자한의 무대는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이들의 가족 관계와 음악 여정이 어떻게 발전할지에 대한 관심을 모을 것이다. 두 자매의 진솔한 이야기는 단순한 방송을 넘어 사람들의 마음속에 깊은 인상을 남겼으며 이들의 미래 활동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고 있다. 이번 방송을 통해 김다현과 김자한은 그들의 음악적 성과와 가족 간의 깊은 유대감을 널리 알리게 되었으며 이들의 앞으로의 활동에 대한 관심과 응원이 이어질 것이다. 김다현과 김자한의 팬층 확대. 김다현과 김자한의 감동적인 방송 출연은 두 사람의 팬층을 더욱 확장시키는 계기가 될 것이다. 이들의 진솔한 이야기와 감동적인 공연은 팬들에게 큰 의미를 주었으며 앞으로도 많은 이들이 이들의 활동을 지켜보고 응원할 것이다. 방송 이후 두 자매의 팬층은 더욱 두터워질 것이며 이들의 음악과 이야기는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을 것이다. 결론. 한일 톱텐 쇼 17회는 단순히 음악 프로그램을 넘어 가족의 소중함과 사랑의 가치를 깊이 새기게 하는 특별한 방송이었다. 김다현과 김자한의 무대는 감동적인 가족 이야기와 함께 관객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으며 이들의 진솔한 감정과 음악적 재능은 많은 이들에게 큰 감동을 안겼다. 이번 방송을 통해 가족 간의 사랑과 희생의 가치를 새롭게 조명하며 앞으로